숲속 한가운데 숨겨진 무료 야영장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요. 아래로 내려가면 넓은 데크와 그 옆에는 시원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명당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이입니다. 아, 이 넓은 데크와 계곡 보이시나요? 제가 작년에 오려다가 실패한 곳인데 제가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왔는데 평일인데도 데크가 꽉 찼어요. 그런데 마침 또 위에 구독자분이 한 분 계신데 구독자분이 이제 막 철수할 거라고 여기 잠깐 있다가 올라오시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저는 명당 자리를 <laughs> 쉽게 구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도 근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지만 이 자리는 차량 접근이 불가능한 자리여서 위쪽에 대고 오늘은 루프탑에서 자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위쪽 데크 옆에 주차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위쪽에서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조금 있다가 자리를 옮기고 나서 한번 보시죠. 와, 근데 여긴 진짜 대박이다. 바로 앞에 계곡물이 와 이렇게 흐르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무료 데크가 있어요. 자, 저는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운이 좋게 바로 명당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평일에 이렇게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어, 데크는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왜 여기가 명당인지 보이시죠? 지금 계곡물이 이 데크를 휘감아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엄청 시원해요. 지금 제가 있는 곳도 거의 지금 보시면 그늘이고 위에 나무도 있고, 오늘 날씨도 시원한데 여기 자체가 워낙 시원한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쌀쌀합니다. 여기는 정말 타프도 필요 없는 그늘 가득한 계곡 데크인데, 자, 오늘도 짐은 간편하게 세팅했습니다. 자, 이번에 세일에 가서 저렴하게 산 메쉬 쉘터인데 더캠퍼의 이그니스 메쉬 쉘터입니다. 저도 피칭하는 방법도 안 보고 왔어요. 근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폴이 하나로 쭉 이어지는 구조군요.
요즘 텐트들도 다양하게 나오네.
<laughs> 네, 이거는 이렇게 딱 모기장만 있는 텐트.
<laughs>
예.
어, 천장이 좀 낮구나. 와, 와, 천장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왜냐면 천장이 높으면 위에 또 타프 치면 걸리니까 이렇게 낮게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그늘 가득한 캠핑장이나 이런 노지 무료 야영장을 소개를 하고, 거기서 이제 데크 그늘이 많다 보니까 타프를 안 치고 캠핑하는 모습도 보여드렸었는데, 문제가 위에서 뭐가 막 떨어져요, 나무에서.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타프는 안 치더라도 뭔가 조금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메쉬 쉘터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있겠다. 어, 타프 치기는 매번 타프 치기는 번거로우니까 조금 간편한 것을 찾다가 이 제품을 찾게 되었는데, 마침 또 세일을 해서 저렴하게 샀습니다. 수영할 정도로 계곡이 깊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발 담그고 앉아 있으면 정말 시원했어요. 계곡 옆에 이 나무 데크는 정말 드물 거예요. 바로 위 넓은 공터에서 텐트 피칭이나 차박도 가능하대요. 음수대도 있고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면 깨끗한 수세식 화장실도 있습니다. 갑자기 야전 침대는 왜 쳤냐면은 어, 원래는 옆에 차를 세우고 루프탑 텐트를 쓰려고 했어요. 그래서 자리도 일로 옮긴 거고, 어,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가급적이면 차를, 예, 위쪽으로, 위에 공터로 옮겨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차를 옮겼습니다. 지금 저 빼고는 다 차박이긴 한데 우선 저라도 차를 옆으로 옮겼어요. 어, 시간이 좀 늦어졌는데 이제 저녁 먹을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당면사리도 있는데 당면사리는 안 넣었어요. 제가 닭갈비가 이 인분이어서 이따가 또 닭갈비 먹고 뭐 먹어야 돼요? 닭갈비 먹으면 밥을 꼭 볶아 먹어야죠. 닭갈비 이 인분에 밥 볶아 먹고 당면사리까지 먹는 제가 그런 돼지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당면사리만 뺐습니다. 그리고 밥을 볶아 먹을 거기 때문에 야채랑만 이렇게 간단히 먹을게요. 원래는 밖에서 먹을까 했는데 어, 이 눈벌레들이 자꾸 날아다녀서 제가 밥 먹으면서 계속 윙크를 할 것 같아서 그래서 먹었습니다. 음. 음. 맥주. 이거는 맥주 캔 쿨러라고 하나요? 예전에 춤추는 캠퍼님이 주셨어요. 맥주가 싹 들어갑니다. 아, 아, 여기를 그 제가 지인한테 추천을 받았단 말이에요, 작년에. 그래서 어, 여기 지역분이었어요. 그래서 어, 저 가, 저 오늘 가려고요. 그냥 시간 되시면 봬요 하고 이제 저, 그래서 제가 여기 작년에 일로 출발을 하면서 지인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대표님이 소개해 주신 그 계곡 야영장 한번 가보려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날 이제 이 동네가 물난리가 났던 거예요, 예천 전체가. 그래서 아, 이제 그분도 유튜버신데, 아, 대표님 제 영상 안 봤어요? 지금 우리 동네 물난리 났어요. 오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물난리가 나서 지금 한번 복구가 된 거라고 해요. 그렇게 해서 저는 그때 물난리가 나서 그때 노루벌을 촬영하러 갔었죠. 그 장마 이후에도 못 온 게 여기도 난리가 났었다 그래요.
오는 길에 둘러보니 그 주변도 아직 복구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어, 절에서 같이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절당이라고 하는데 관리하시는 분이 그 계속 오셨어요. 예. 성수기에는 여기서 캠핑을 못하게 할 수도 있대요. 그게 이 데크가 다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오랫동안 이렇게 한 사람이 텐트 치고 머물러 있으면 나머지 사람들은 못 쓰니까 성수기 같은 경우는 어 약간의 피크닉장처럼 쓰고 저 위에 공터가 있어요.
공터에서 차박이나 캠핑은 위에 공터에서 하라고. 공터에 나무는 없는데 여기가 양쪽으로 이렇게 산, 계곡, 계곡이잖아요. 말 그대로 산이 있어서 해가 늦게 뜨고 어, 일찍 집니다. 한 네 시 반, 다섯 시 반 넘어가도 정말 시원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텐트를 쳐도 되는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오늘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고 한여름에는 예, 캠핑을 못하게 제한을 할 거라고 하네요. 대신 여기서 취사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어, 이 데크 사이즈가 꽤 크거든요. 제가 정확히는 안 재봤는데 이거를 혼자 쓰지 말고 돗자리를 깔면 한 두세 팀 들어가니까 그렇게 다 같이서 이렇게 잠깐씩 돌려가면서 쓰라는 것 같아요. 결국엔 이렇게 밥까지 볶았습니다. 잘 볶은 것 같아요. 맛있게. 음. 아, 와, 새소리랑 물소리에 아주 꿀잠 잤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힐링하는 느낌? 아, 제가 어제 왜 밖에서 잤냐면요. 어, 어제 원래 안에다 코트 텐트를 폈었어요. 근데 어, 지금 이대로 안에서 폈었는데 딱 하나 정도가 이 가운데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물론 아마 야전 침대를 low, low mode 저상으로 세팅하면 두 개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야전 침대를 치, 이제 코트 텐트를 피고 드는 생각이, 내가 코트 텐트를 칠 거면 왜 메쉬 쉘터 안에서 자야 되지? 왜냐면은 여기 자체가 스킨이 있고 출입문에 다 이렇게 메쉬 모기장이 다 되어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결국에는 코트 텐트를 빼서 밖에서 편하게 잤습니다.
와, 대신에 지금 이 내부는 <laughs> 고양이, 어제 고양이 한 마리 돌아다니던데, 아, 자는데 계속 여기서 딸그락딸그락 거리더라고요. 고양이한테 다 털렸습니다. 아이고, 먹을 것도 없는데. 아휴, 내 옷.
아침 일찍 일어나니 계곡 물소리도 좋고 새들의 노랫소리도 정말 좋았는데요. 아침 일찍 숲속을 한 바퀴 산책합니다. 이 위에는 절이 있다고 해서 저는 여기까지만 산책을 했습니다. 여름 성수기에는 이쪽에만 텐트를 쳐야 한다고 합니다. 계곡 옆 나무 데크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텐트보다는 가벼운 캠프닉, 피크닉용으로 취사를 허용한다고 합니다. 당분간은 여기서 캠핑할 수 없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쓰기 위한 룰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현수막을 설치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가 아예 캠핑 금지로 막히는 건 아니고 여름 성수기 기간 동안 데크 위에 텐트 설치를 제한한다고 합니다. 설거지는 집으로 가져가고 머문 흔적을 남기지 않는 클린캠핑 아시죠? 저도 이제 슬슬 정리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장소에 대한 힌트는 영상에 있으며 정확한 주소는 호캠단 네이버 카페에 공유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